만들어주세요. 말 좀 해주세요. 설명.
마요네즈는 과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줄만.
예.
과하면 느끼해집니다.
음.
그리고 하연이는 케첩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케첩을 안 넣을 거예요.
맞아요.
그리고 마요네즈랑 어울리는 건 계란입니다. 그래서 계란을 올리고 계란 다음엔 어울리는 게 버섯.
음?
계란과 버섯은 볶음밥으로도 재료로 좋습니다.
근데 계란, 아니, 근데 버섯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지 않나요, 나중에?
나중에 안주로 먹으면 됩니다.
아, <laughs> 네.
네. 그리고 치즈를 올립니다.
아, 좋아요. 무슨 치즈예요?
이거 모짜렐라인가?
아, 치즈.
<laughs> 그리고 치즈를 녹이기 위해서 고기를 올립니다.
어. 무슨 고기죠?
요거는 하연이가 싫어하는 치맛살. 나도 싫어하는 치맛살.
아,
모두의 불호.
고기가 약간 적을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고기를 좀 약간 큰 거를 써야겠다.
아, 근데, 아, 네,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현명해, 역시, 역시, 현명.
이게 큰 빵이니까. 근데 먹을 때 이거 질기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.
저 질긴 거 좋아합니다.
하연이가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이걸 눈독 들이고.
네. 어머, 놀래라.
많이 불안정한 샌드위치.
수제라서, 수제라서.
<laughs> 맞아, 수제버거는 항상 먹기가 힘듭니다.
음, 음.
상추는 많기 때문에 2장을 올립니다.
음, 음. 세장도 좋아해요.
이거 완전 하연이 샌드위치가 되었네요. 이거는 하연이가 찜콩한 하연이 샌드위치.
아, 맛있겠네요.
<laughs>
<laughs>
이제 마지막 피날레.
박수. 어, 맛있겠다.
너무